희생을 묵상하면서 지금의 신앙생활 되돌아보고 하느님의 놀라운 우릴 향한 사랑 기억하고 실천하는 순례 되기를.
귀로 즐기고 마음으로 느끼고 라디오로 함께 떠나는 성지순례 가는날. 성지순례 마음은 있지만 쉽게 떠나기 힘드셨나요? 또 궁금하긴 했지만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또 어떤 곳들이 있는지 막막할 때가 있으셨을 텐데요. 그렇다면 매주 금요일 이 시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성지순례 가는날 코너를 지금 페이스북과 유튜브 통해서 생중계해드리고 있고요. 또 CPBC 빵 앱에 보이는 라디오 누르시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가톨릭 해외 성지와 국내 성지를 번갈아가면서 소개해드리고 함께 떠나볼 텐데요. 오늘은 국내 성지로 떠나보겠습니다. 국내 성지 안내를 맡아주실 분 나와주세요.
평화를 빕니다. 평신도의 눈높이에서 친근하고 소박하게 여러분과 국내 성지 이야기를 함께 나눌 비아동본당 조명순 글라라입니다.
네, 자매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오시면서 마스크를 또 쓰고 오셨어요.
네, 그렇죠.
이렇게 개인 위생 철저히 해야 하잖아요.
네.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러게요. 코로나19로 지금 미사뿐 아니라 여러 모임이나 성지순례까지 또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 요즘이잖아요.
네.
그래서 비록 성지순례는 떠나지 못하시더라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라디오로 떠나는 순례 여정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이 시간 꼭 함께해 주시고요.
네.
빵톡으로 리디아님은 비 오는 날 하우스 안에서 블루베리 나무 가지치기 하면서 들으신다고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빵톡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 100원의 유료 문자 샵 5005번으로도 성지순례 가는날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저희가 가까운 전주교구의 치명자길을 걸어서 다녀온 기억이 나네요. 오늘은 어떤 곳으로 가볼까요, 자매님?
네. 이 시간부터는 좀 멀리 서울대교구로 떠나볼까 합니다.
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서울에는 그 교황청이 승인한 순례길 1, 2, 3 코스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오늘부터는 서울 순례길 1, 2, 3 코스를 차례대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 2, 3코스 차례대로 오늘부터 이제 떠나볼 텐데 천주교 서울 순례길이 국제 순례지에 해당하잖아요.
네, 교회법에서 정하는 순례지에는 세 종류가 있다고 해요. 교구에서 승인하는 교구 순례지, 그리고 주교회의 승인으로 정해지는 국가 순례지, 또 마지막으로 교황청의 승인을 얻어야만 하는 국제 순례지가 있는데요. 2018년 9월 14일 교황청에서 승인한 천주교 서울 순례길은 이 중에서 국제 순례지에 해당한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서울 순례길로 떠나볼 텐데요. 떠나기 전에 순례객들이 참고하면 좋을 내용들 살펴볼게요.
네, 서울 순례길은 굿뉴스 홈페이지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해설사와 함께 도보로 순례하는 프로그램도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떠나기 전에 꼭 준비를 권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바로 스마트폰에 서울 순례길 어플을 까는 것입니다.
네.
그 어플에는 1코스, 2코스, 3코스가 순서대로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또 코스별로 전체 약도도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플에는 성지를 방문했다는 기록도 남길 수 있는데요. 그 성지 근처에서만 확인이 되고 성지에서 조금만 멀어져도 성지를 방문해서 확인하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확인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스탬프도 그렇지만 어플에서 남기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그렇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라디오 화면으로도요, 또 서울 순례길 약도 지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순례길을 떠나면서 자매님이 도움을 많이 받았던 두 가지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것들이었나요?
네, 첫 번째로는 서울대교구 성지는 주로 서울의 중심가에 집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익숙지 않은 서울 한복판에서 어떻게 잘 찾아갈 수 있을지 가장 걱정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네.
제 기준에서 순례길을 이끌어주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어느덧 정이 들어버린 발자국 모양의 그 이정표인데요. 서울 순례길 길바닥에 이 발자국 모양의 표시가 순례길을 안내해 준답니다. 지금 화면에 왼쪽에 위에 있는 그 발자국 모양의 표시인데요.
네. 네.
약 한 30보에서 50보쯤 간격이 있어요. 그래서 일정하지는 않았지만 신발의 앞뒤 모양으로 방향도 표시하고 있어서요. 이 이정표를 만나면 아, 내가 지금 잘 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에 반갑기도 하고 또 서울 한복판에서 든든한 그 길 안내자가 옆에 있는 듯 해서 좋았습니다.
그럼요. 아무래도 걸어서 순례할 때 길을 몰라서 당황할 때도 많은데요. 아쉽게도 이 발자국 모양의 이정표가 조금은 보완이 필요해 보인다고요.
네, 확실히 도움이 되는 이정표이긴 했지만 어떤 곳은 가다가 끊겨버린 것도 있고요.
네.
또 아주 없는 곳도 있고 또 공사장에 숨겨져서 보이지 않는 곳도 있고 또 방향 표시가 잘못된 곳도 좀 있어서요. 아무리 반가운 발자국이었지만 이것만 믿고 순례를 다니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서울 순례길 아무쪼록 빠른 시일 내에 보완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뭔가요?
아, 네. 두 번째로 순례길을 이끌어주는 것이 지도인데요.
네.
서울 순례길 앱에서 경로 찾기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도와 연동이 되어서 걷는 길에 따라서 지도의 방향까지 이렇게 표시가 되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아마 이 지도가 없었다면 저 같은 길치가 도보순례 하기 쉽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자매님은 서울 순례길 언제 다녀오셨어요?
저는 2018년 서울 순례길이 승인이 되었다는 뉴스를 보고 바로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그 기회를 갖지 못하다가요. 올해 이제 성지순례 가는 날을 뚜벅이로 떠나는 성지순례로 준비를 하면서 한 코스 한 코스 이렇게 시간이 날 때마다 다니고 있는데요.
특히 이렇게 서울 순례길은 세 코스 모두를 저희 딸과 같이 도보로 순례할 수 있는 은총이 주어져서요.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는데요.
네.
1코스는 지난 12월 21일에, 그리고 2코스는 금년 1월 18일에, 그리고 3코스는 지난 15일과 16일에 다녀왔습니다.
네.
근데 3코스가 29km나 돼요. 그래서 꽤 긴 코스이기 때문에 이틀을 잡고 다녀오면 되겠지 하고 1박 2일을 잡았는데 그것도 시간이 부족해서요.
네.
3코스 마지막 순례지인 삼성산 성지는 다음으로 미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3코스 여정이 꽤 길군요.
네.
자매님 되게 최근에 다녀오셔서 오늘 생생하게 이야기 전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서울 순례길 코스마다 특별한 이름도 있다면서요.
네, 1, 2, 3코스에 적절한 그 길 이름들이 붙여져 있는데요. 1코스는 명동성당에서 가회동 성당까지 9개 성지로 이어지는 말씀의 길로 주로 우리나라의 말씀의 씨가 뿌려졌던 현장들을 만나볼 수 있었고요. 또 2코스는 다시 가회동 성당에서 중림동 약현성당까지 역시 9개 성지로 이어지는 생명의 길로 믿음을 증거하다 고문과 형벌을 받았던 포도청터와 옥터들을 주로 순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코스는 다시 중림동 약현성당에서 시작해서 삼성산 성지까지 8개 성지로 이어지는 일치의 길인데요. 주로 순교자와 순교지가 있고요. 순교자들이 묻혔던 성지들이 많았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제 서울 순례길 1코스 말씀의 길로 떠나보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소개해드릴 서울 순례길 1코스는요. 명동 대성당에서 시작해서 김범우의 집터, 이벽의 집터, 그리고 자포도청터, 종로성지 성당, 광희문 성지, 그리고 카톨릭대학교 성신교정, 석정 보름우물, 그리고 가회동 성당으로 이어지는 약 11km의 도보 순례길입니다.
네, 익숙한 곳들도 많이 들리네요.
네.
1코스의 명칭을 말씀의 길로 정한 이유도 있을 것 같습니다.
1코스 말씀의 길은 그 한국 천주교 최초의 희생자로 기록된 김범우의 집터와 그 천주교 세례식이 처음으로 거행된 그 이벽의 집터를 둘러보며 시작하는 길입니다. 그 말씀의 길이라는 명칭은 한국 천주교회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자발적으로 복음 말씀을 받아들인 평신도 신앙 공동체라는 의미로 붙여진 길 이름이라고 합니다.
네, 이 1코스의 시작은요, 명동 주교좌 성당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서울 순례길에 이제 처음 나섰을 때는 성탄을 바로 앞두고 있었는데요. 그 서울 순례길 시작점인 명동 성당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명동 성당에 오르는 층계 양쪽으로 하얀 꽃들이 피어 있어서 이 겨울에 웬 꽃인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 꽃 모양을 한 LED 등이 화단 가득 꽃처럼 피어 있었던 것이더라고요.
하얀 꽃들을 LED로 만들어서 꽃으로 보이게끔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밤에 오면 정말 아름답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계단을 올랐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 성당 마당에 구유가 마련되어 있어서 이제 성탄 분위기가 한창이었던 때였습니다.
네, 자매님이 직접 찍은 사진인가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보이는 라디오 화면 왼쪽에 그 명동 주교좌 성당 앞에 꾸며져 있던 구유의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사실 명동성당이라고 하면 한국 천주교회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요.
네, 그렇죠. 이렇게 서울대교구 주교좌 성당인 명동대성당은 한국 천주교의 상징이자 최초의 본당으로 한국교회 신앙 공동체가 처음으로 탄생된 곳이자 여러 순교자의 유해가 모셔진 곳인데요. 한국 천주교회는 1784년 이승훈이 북경에서 세례를 받고 귀국한 이후에 이승훈이 정약전, 그리고 정약종, 정약용 삼형제, 그리고 권일신, 권철신 형제 등이 그 이벽을 지도자로 삼아서 종교 집회를 가짐으로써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서울 명례방에 살던 통역관 김범우는 이들의 영향을 받아서 천주교에 입교하고 또 자신의 집에서 교회 예절을 거행하고 교리 강좌를 열게 되었는데요. 이로써 명례방 공동체가 탄생이 되었답니다. 바로 이곳에 오늘날 한국 천주교의 산 역사라고 할 수 있는 명동 대성당이 자리 잡게 된 것이랍니다.
네, 이 명례방, 그런데 천주교 박해 속에 해체되고 말았다고요.
네. 이 신앙 공동체는 그 형조에게 발각이 되어서 집 주인이던 김범우가 유배되면서 한국 천주교 첫 공동체인 명례방 공동체는 해체가 되고 말았는데요. 그 후로 박해가 계속되는 동안 어느 기록에서도 이 명례방이란 이름은 잠시 잊혀졌다고 해요. 그리고 1882년 박해가 끝나갈 무렵에 제7대 조선 교구장인 블랑주교가 그 명례방 언덕에 대성당의 터전을 마련하고자 일대의 부지를 매입하는 한편으로 또 그중 한 한옥을 잡아서 종현학당을 설립하고 신학생들을 모아서 기초 학문을 가르쳤답니다.
네.
그 블랑주교는 이때부터 20여 차례에 걸쳐서 부지를 매입하였고 1887년 겨울에 부지 정지 작업이 시작되었답니다.
네, 당시 신자들이 손수 팔을 걸어붙이고 성지 작업이 나선 가운데 블랑주교가 파리 외방전교회에 보낸 보고서의 내용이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는데요. 잠깐 그 내용을 들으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남자 교우들은 사흘씩 무보수로 일하러 왔는데 그것도 12월과 1월에 큰 추위를 무릅쓰고 왔습니다. 늙은이 젊은이 할 것 없이 이 일에 놀랄만한 열성을 쏟았고 그들은 신앙과 만족감에서 추위로 온손을 녹일 정도로 참아내는 것이었습니다.
네, 성지순례 가는날 오늘은 서울순례길 말씀의 길 1코스를 함께 걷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명동성당 곳곳을 함께 자세히 둘러볼까요?
네, 먼저 긴 계단을 올라가면은요, 고딕 양식의 아름다운 성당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명동성당에서는 혼배미사도 자주 봉헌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갔던 날도 결혼식이 있어서 이렇게 사람들로 많이 북적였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
그리고 또 주일부터 토요일까지 미사도 자주 있어서요.
네.
그 미사를 드리는 목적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대성당에 들어가서 잠시 머무는 것도 쉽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이곳이 한국 천주교의 중심인 만큼 성당뿐만 아니라 주교관을 포함해서 건물들이 여기저기 참 많았어요. 그런데 다 돌아볼 수도 없었고 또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서 성지순례 목적에 적합한 곳들을 순례하고 왔습니다.
네. 거의 주일과 토요일에는 이곳 명동성당에서 미사가 1시간 단위인가요?
네, 거의 그렇죠.
1시간 2시간 그런 단위로 이루어지니까요.
네.
자, 이제 성인들의 유해가 모셔져 있는 지하 묘역으로 가보죠.
네. 그 성당 밖에서 왼쪽으로 들어가면요, 지하 묘역과 그에 어울리는 자그마한 지하 성당이 있는데요. 이 지하 성당에서 주일을 제외한 매일 10시에 성지 미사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 미사를 드리는 것으로 도보성지 순례를 시작을 했는데요. 현재 지하 묘역에는 그 9분의 유해가 모셔져 있는데요. 앵베르 주교와 사스탕 신부, 모방 신부 유해 일부와 김성우 안토니오, 그리고 최경환 프란치스코 등 5 성인의 유해가 모셔져 있고요. 프루티에 신부님, 그리고 푸티니콜라 신부님의 유해와 기에바케의 이 에메렌시아와 무명순교자 한 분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명동성당에는요, 상설고해소도 있습니다. 이 상설고해소가 지금 보이는 라디오 화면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운영 시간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그 성당 옆에 세워진 김대건 신부님의 동상을 지나서 그리고 성당 뒤편으로 한국 교회의 수호자인 언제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상이 있는 그 성모 동산이 있고요. 성모 동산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상설고해소가 있는데요. 주일에는 10시에서 오후 6시까지, 그리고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상설고해소가 열려 있습니다. 우리도 미사 후에 성사까지 보느라 시간이 좀 지체되긴 했지만 깨끗한 마음으로 순례를 시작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네. 네, 그럼요. 이 상설고해소도 놓치면 안 되겠고요. 이곳 순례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서울대교구 역사관이죠. 역사관인 사도회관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성당 아래쪽으로 서울대교구청 본관 건물 앞 벽돌 건물인데요. 서울대교구의 탄생과 변천을 아우르는 시간의 역사 그리고 사람들의 역사가 함께 깃들어 있는 사도회관은 조선 천주교회의 탄생, 그리고 조선 대목구 시대, 그리고 이어서 서울 대목구 시대, 그리고 지금의 서울 대교구 시대 순으로 알아보기 쉽고 또 흥미롭게 관람할 수 있도록 1층과 2층이 좀 재미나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해설해 주시는 분이 상주에 계셔서 자세한 설명까지 들으면서 관람을 하니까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 카톨릭 교회의 변화와 성장이 가지는 의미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명동성당의 사도회관까지 둘러봤습니다. 이제 명동성당에서 600m를 걸으면요, 김범우의 집터인 장악원터가 있습니다. 이 장악원터로 가볼게요.
네, 한국 천주교의 창설로 보고 있는 수표교 인근의 그 이벽 세례자 요한의 집에서 형성된 신앙 공동체가요, 명례방으로 이전되었는데요. 그 이벽의 집이 비좁아서 집회 장소로 적당하지 않자 지금의 그 대성당 서쪽에 명례방 마을에 살던 김범우 토마스가 자신의 집을 집회 장소로 제공하게 되어서 명례방 공동체가 탄생하였답니다. 집 주인인 김범우는 당시 이곳에 모인 신자들에게 천주실의와 칠극과 같은 교회 서적을 빌려주면서 교리를 전파하였다고 하는데요.
네.
그런데 1785년 봄 그 명례방 집회에 모인 이승훈, 이벽, 정약용, 권일신, 권철신 등이 형조의 그 관리들에게 발각이 되어서 체포가 되었는데요. 이 사건을 명례방 사건 또는 을사추조 적발 사건이라고 합니다.
네.
당시 중인 신분이었던 김범우는 거기서 가혹한 형벌을 받고 그 경상도 밀양 단장으로 유배를 가게 되었는데요. 유배된 후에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다가 고문의 여독으로 선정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현재 그 명례방을 알리는 표석은 없지만 그 장악원 터라는 터만 있거든요. 그래서 명례방을 알리는 표석은 없지만 서울시 중구 을지로 KEB 하나은행 본점 앞에 그 장악원 터 표석 앞쪽을 김범우의 집터로 보고 있답니다.
네. 네, 지금 장악원 터를 보이는 라디오 화면으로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울순례길 1코스 말씀의 길 세 번째 성지인 한국천주교회 창립터로 가볼게요. 어디에 위치한 곳인가요?
아, 네. 여기는 서울시 종로구 청계천로 105가 도로명 주소인데요. 한국 천주교의 최초의 영세자인 그 이승훈은 북당에서 예수교 선교사 그나몽 신부에게 1784년 2월경에 베드로라는 세례명으로 세례를 받고 귀국해서 그해 음력 9월에 서울 수표교 인근에 있던 이벽의 집에서 이벽과 권일신, 정약용 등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이벽은 다시 최창현, 최인길, 김종교 등에게 세례를 베풀어서 신자 공동체를 만들므로써 한국 천주교회가 창설되었답니다.
네, 지난 2011년에 이곳에 기념 표석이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네, 서울 대교구 순교자 현양위원회는요, 2011년 8월 28일 한국 천주교회 창립터라는 기념 표석을 세우고 9월 26일 축복식을 거행했는데요.
네.
기념 표석에는 1784년 정조 8년 겨울 수표교 인근 이벽의 집이던 이곳이 세례식이 최초로 거행되어 한국 천주교회가 창립된 터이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어서 역사적 의미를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원래 이벽의 집은 그 한국 천주교회 창립터라는 기념표석이 있는 자리에서 청계천 건너편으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지만 그쪽에 마땅한 자리가 없어서 이곳에 설치를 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그 수표교 남쪽 이벽의 집터는 역사공원으로 조성될 예정이라는 기록을 봤습니다.
네, 이 기념 표석도 지금 화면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 오늘 서울 순례길 1코스 말씀의 길을 함께 걸어봤습니다. 아직 더 걸어야 할 코스가 많이 남아 있다고요, 자매님.
네, 그렇습니다. 그 1코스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그 명동 주교좌 성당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돼버렸는데요.
네.
1코스에 아직 6곳이 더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1코스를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오늘 빵톡으로 최은철 님도 함께 하시면서 저도 주교회의에서 정한 지난 그 111곳을 목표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이 서울 순례길의 확인 도장은 다 찍었었는데 지금 소개하는 길도 다시 걸어보고 싶네요 하셨어요. 그리고 라파엘님, 명동 갔을 때 명동 성당을 본 적이 있어요. 자세히 보진 못했는데 오늘 방송을 통해 더 자세히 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셨네요. 네, 오늘 자매님과 말씀의 길을 함께 걸어본 시간이었고요. 오늘 다 못 걸어본 곳은 다음 주에 또 함께 성지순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아동 분당 조명순 글라라 자매님과 여기서 인사 나눌게요. 자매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